기술사 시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기술사 시험. 자, 기술사 시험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그 분야에서 어느 정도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기술.
최고.
국가, 한국이라는 최소한 나라에서는 좀 그 최고자죠.
최고 자격. 그럼 그만큼 어려울까요, 시험이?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제대로 공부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 시간이 많이 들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기술사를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기술사라는 시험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기술사 시험이라는 게 총 31문제가 출제돼요. 31문제가 출제되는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풀어야 될 문제는 22문제예요. 22문제. 22문제에서 100점을 맞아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60점만 맞으면 돼요. 그 말인즉슨 여기 몇 문제가 빠졌습니까?
아홉 문제.
아우,
9문제. 이 9문제는 내가 몰라도 돼요. 문제를 거를 수가 있어요. 이건 빵점이야. 솔직히 말하면 이것까지 물어보면 기술사 시험 되게 어려운 시험이 될 거예요. 근데 내가 모르는 문제를 버리고 나서 선별해가지고 내가 안다고 자신 있는 문제를 골라서 그 문제마저도 60점만 맞으면 합격이에요. 그러면 생각해보면 굉장히 너무 괜찮은 시험인 거예요. 왜 떨어지느냐? 손으로 쓰기 때문에 그래. 사지선다, 오지선다에 우리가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아, 개략적으로 이 답인데라고 추정할 수가 있는데 기술사는 추정하는 시험이 아니야. 구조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답안으로 기술할 수 있는 시험인데 이 기술할 수 있는 요령과 방법을 익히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뿐이에요. 시험 자체적으로 난이도가 엄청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기는 무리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시험을 본 적은 있으신가요?
저는 경험이 없어요.
네, 저도.
경험이 없으시죠?
네.
그러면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기술사 시험은 총 22줄의 노트가 있어요. 노트 한 장에 보면 이 페이지 A4 용지 페이지가 22줄이 있단 말이죠. 22줄. 이 22줄을 어떤 식으로 칸을 없앨지, 칸을 빨리 없애야, 이 줄을 빨리 없애야 시간을 맞출 수 있는 시험이에요. 그러면 공백도 한 칸이고요. 공백을 띄어서 써서 아래 대제목을 쓰고 중제목, 소제목 이런 식으로 나열하면 칸이 마구마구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리를 많이 하고 분류를 많이 할수록 칸이 빨리 사라진다. 나한테 여유 시간이 남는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칸을 없애는 것이라고 표현을 합시다. 어떻게 없앤다? 대제목, 중제목, 소제목들의 목차를 나열해서 없애는 거죠. 공백마저도 허용됩니다. 공백 또한 허용이 되니 되게 좋죠? 생각보다 공백 또한 허용되니까. 그리고 이 22줄을 어떤 식으로 표현할지가 전략입니다. 표현. 표현의 가장 좋은 방법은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석사 내지 박사를 하셨는 분이 계신가요? 여기? 논문을 써보셨다. 그러면 나중에 하실 가능성이 높아요. 논문을 쓰고 보면 소위 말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어때요? 글로만 써져 있죠? 보기 싫죠? 재미도 없고. 강의 노트를 좀 갖고 와봤어요? 어떻습니까? 표 그래프 막 들어가 있죠? 결론적으로 기술사의 1차 시험은 쓰는 시험이기 때문에 가독성이 좋아야 돼요. 가독성. 가독성이 좋기 위해서는 무슨 짓을 해야 되느냐? 중요한 얘기합니다. 표, 그래프, 그림, 공식. 다시 한번 말할게요. 표, 그래프, 그림, 공식. 이 네 가지를 표현해 주어야 됩니다. 표현해 주어야 돼요. 어디다가? 답안지에다가. 결론적으로 쓰는 시험이다. 그러다 보니까 묻는 문제에 논지를 따라가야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그게 나중에 훈련이 될 거예요. 이 논지를 따라가기 위한 핵심 요령이 있어요. 그 핵심 요령은 무엇이냐? 묻는 말에 대답을 하는 겁니다. 쉽죠? 묻는 말에 대답을 하는 게 굉장히 쉬운데 그걸 다 간과해요. 나중에 자기들이 공부를 조금 하면 자기들이 더 똑똑해. 할 말이 많아. 묻는 말에 대답 안 합니다. 묻는 말에 관등 성명만 하면 되는데 공부가 좀 돼가지고 58, 9점 되면요. 묻는 말에 대답 안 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지. 채점하는 사람들은 궁금치도 않아요. 묻는 말에 대답하기를 원하지. 논지 따라가는 거는 묻기에 답하면 됩니다. 어떤 식으로? 대제목과 중제목에 묻는 내용을 먼저 써주면 돼요. 간단하게. 그리고 그 안에다가 최대한 묻는 말에 대답을 많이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술사 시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용어와 서술로 나눠가지고 설명을 하죠. 자, 용어는 무엇이 답이냐? 용어는 개요가 답이다.
용어 시험 1교시에 보죠. 1교시에. 총 몇 문제 나옵니까? 13문제. 13개 중에 몇 개를 쓰죠?
열
10개. 10개. 그러면 시공기술사는 합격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재밌는 퀴즈죠. 여기서 7개를 알면 합격해요. 6개 내지 7개가 합격 수준이고요. 그러면 3, 4개는 어떻게 됩니까? 쥐불 모르죠? 당연히 몰라. <laughs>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나머지 3개는 소설을 합니다. 소설을. 추정을 하는 거예요. 추정. 이게 합격 수준이에요. 6개에서 6개 반, 많게는 7개 정도를 알아요. 이게 시공기술사입니다. 나머지 이제 전문기술사 영역으로 들어가잖아요. 그 영역으로 들어가면 13개 중에 11개 내지 12개를 내가 알아요. 그래서 몇 개를 버릴지를 선택해야 돼요. 왜냐면 전문기술사 영역은 좁으니까. 시공기술사를 공부하는 요령은 전문기술사랑 달라요. 그러니까 전혀 틀려요. 전혀. 왜? 이런 차이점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도로 및 공항이라든지 토질이라든지 구조를 준비하고 싶다. 그러면 시공을 취득하고 나서 그렇게 깊게 공부하세요. 그러면 시공기술사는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간단하잖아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넓고 좁게. 저 지금 제일 중요한 얘기 한 거예요. 오늘 강의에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것들 가만히 쳐다보면 엄청 깊게 공부합니다. 엄청 깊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죽어도 못 따요. 우리는 깊게 파는 시험이 아닙니다. 넓고 얇게 알고 있는 것들을 상식선에서 빠르게 펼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고요. 간단한 걸 간단하게 진단할 수 있는 사람인 겁니다. 상세 검토가 아니라 무엇인가가 현상이 발생됐을 때 왜 발생될 수 있을지 다양한 의견들을 내가 먼저 브레인스토밍을 해보는 거예요. 몇 가지일지 내가 어떻게 합니까? 확실한 원인을 진단할 수는 없어요. 개략적인 여러 가지의 답들 중에 아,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로 인해 얘가 문제가 발생됐구나. 그러면 대책 또한 다양하게 여기에 맞게끔 다양하게 그러면 수십 가지가 되겠죠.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되세요? 봅시다. 이 건물이 내일 아침에 왔더니 잿더미가 되겠네. 어제까지 틀림없이 우리 강의 들었는데 내일 아침에 보니까 무너져 내렸어요. 이유가 뭡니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래요. 알 수가 없어. 왜? 이 구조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구조물이 문제인 건지, 구조물에 발생된 외력이 문제인 건지, 구조물을 버티고 있는 지반이 문제인 건지, 아니면 뭐 미사일이 날아왔을 수도 있죠. 불이 났을 수도 있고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잿더미가 돼 있으면. 그러면 이게 잿더미가 된 부분에 대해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중요한 거예요.
이 구조물이 주인공이면 이 구조물에 대한 여러 가지의 진단사항과 외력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들을 우리가 제안을 하고 그 다음에 각각 문제에 따른 대책 사항들을 제시하는 게 이게 바로 시공기술사 접근 방향이에요. 이해되신가요? 근데 이거를 꼭 하나를 국한지어 가지고 가려는 분들이 계세요. 확실하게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답 쓰는 게 아니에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답을 쓰는 게 괜찮은 답안입니다. 왜냐면 채점을 3명에서 매요. 채점을 3명에서 매는데 뒤에 있는 3분이 맨다고 칩시다. 이 답안을 하나만 가지고 달려갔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면 3명 중에 1명은 그거에 꽂혔어. 오, 획기적인데! 좋아 좋아, 이 답안 최고야. 2명은 아, 이 새끼 뭘 모르는구만 하면서 <laughs> 한 명은 100점인데 2명은 빵점이야. 그럼 평균 점수 33점이잖아요. 보편 타당한 답안 60, 60, 65 뭐 이 정도 배열을 할 수 있는 답안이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넓고 좁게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용어는 개요가 답이다. 무슨 말이냐면 책을 처음에 서두에 열어보면 단어에 대한 의미가 나와 있어요. 의미가 이렇게 봅시다. 압밀. 압밀이 무엇인가요?
계속
압밀이 뭡니까 선생님? 낚시 근데 선생님 저번에 예전에 들으셨어요?
저희 처음 듣는.
아, 그래요? 흔하게 생기셨구만. <laughs> 압밀에 대해서 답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리죠. 우선 압밀이라는 게 점성토에서만 일어나는 거예요. 점성토에서만. 점성토의 가장 중요한 단어인 시간 의존적인 간극수의 소산. 그러면 이 단어의 핵심은 시간 의존적이라는 겁니다. 물을 빼는 건데 단기간에 안 빠져요. 다짐은 공기를 빼는 거고 압밀은 물을 빼는 겁니다. 물은 시간 의존적으로 천천히 빠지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개요는 어떤 식으로 써져야 되느냐? 점성토가 들어가야 되고 시간 의존적이라는 게 들어가고 간극수의 소산이라는 단어 3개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이 안에는 이 개요를, 그러니까 공학적인 단어를 내가 어떤 식으로 표현할지 그리고 어떤 단어가 핵심인지 그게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용어는 2줄 내지 3줄 정도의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게 점수의 당락을 결정합니다. 용어는 개요를 잘 쓰셔야 되고 나머지는 3개 내지 4개 정도의 대제목을 선사해서 방향을 제시하면 됩니다. 제안하면 되고요. 다음 서술 봅시다. 서술. 서술은 총 교시별로 6개가 나오죠? 6개 중에 우린 몇 개를 쓰나요? 4개. 좋아요. 시험 뭐 하고 오셨어요? 잘 알고 계시네. 4개. 그러면 몇 개를 버렸습니까?
개,
그러면 다시 한번 또 퀴즈. 요거 한번 해보자고요. 이게 뭡니까? 합격 수준이죠? 그러면 서술은 몇 개가 합격 수준일까요?
세 개?
3개? 그렇죠.
이게 합격 수준이에요. 그럼 나머지 1.5개, 1.5개, 1개에서 1.5개는 잘 몰라요. 단어의 뜻은 알겠는데 <laughs> 잘 몰라. 처음 봐요. 처음 써봐야 돼. 시험장에서 처음 전개하고 합격합니다. 다. 그러면 다시 돌아갈게요. 이 네 명이 처음 왔으니까. 총 31문제가 나왔어요. 몇 개를 버린다? 9개. 9개를 몰라 내가. 쓰지도 않을 거야. 버릴 거고 나머지 푸는 것 중에서도 몇 점이 합격이다? 60점이 합격이다. 그러면 생각보다 굉장히 쉬운 시험이죠. 기술사. 그러니까 토목 시공을 따고 토목 품질을 따는 게 두 달 공부하면 따는 거예요. 다시 말합시다. 어떻게 되느냐? 기술사는요, 1, 2번 문제가 배점이 70점이 나와야 되고요. 3번 문제는 50에서 60점, 4번은 40에서 50점 해서 평균 교시별 60점을 만들어내는 시험이에요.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1, 2번 문제가 3, 4번을 먹여 살리는 꼴입니다. 모두가 그래요. 그러니까 1, 2번 문제는 내가 아는 거 기본에서 나와요. 기본. 기본. 기본이라 하면 과년도입니다. 과년도에 출제되는 문제가 또다시 출제되는 비율이 50에서 60% 정도 돼요. 기술사는 그러니까 기본을 가지고 합격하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여기 써져 있는 차별화, 이거는요, 학원에서 책 팔기 위한 겁니다. 차별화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생각도 할 필요 없습니다. 기본을 탄탄하게 하는 시험이 기술사예요. 다시 말합시다. 1, 2번 문제가 3, 4번 문제를 먹여 살려요. 그러면 여러분이 토목 시공을 취득했어요. 그 다음에 건축 시공을 공부할 겁니다. 건축 시공이랑 토목 시공이랑 유사율이 60%에서 70% 정도 돼요. 우리랑 똑같아. 심지어 제가 예전에 학원 다녔던 빛고을 기술사 학원, 저는 광주 사람이니까 거기서는 7주차 강의를 하는데 5주차 부원장님이 하세요. 건축 시공과 토목 시공이 똑같은 걸 똑같이 들어요. 2주 전문 공종만 타 강사를 구해가지고 듣는단 말이죠. 5주차를 같이 들어. 건축과 토목이. 왜? 똑같으니까. 콘크리트 우리랑 똑같고요. 기초, 흙막이, 막이공법 다 똑같아요. 심지어 토공도 똑같아. 연약지반도 똑같습니다. 걔네들이 따로 배우는 건요, 초고층과 철골 이런 것들을 따로 배워요. 걔네들은 마감 공정까지. 우리는 걔네들 대신에 배우는 게 있죠. 터널, 교량, 댐, 하천, 항만. 이것만 따로 배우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다 보니까 총론도 다 똑같아.
걔 문제들의 70점을 내가 미리 공부를 다 해놨다고요. 보면 70점을 긁어서 쓸 수 있어. 나머지 이것만 대충 공부하는 겁니다. 초고층하고 마감, 철골 이런 것들만 대충 공부하는 거예요. 두 달간. 그러니까 기술사를 하나 따고 두 개 따고 세 개 따고 이런 쉬운 기술사들, 전문이 아닌 기술사들은 이게 가능해요. 이해되시죠? 건설안전 공부를 하시면 알게 될 거예요. 다중복이에요. 다중복. 법이 40에서 50% 되고요. 나머지 공학이 50에서 60% 되는데 공학은 벌써 이런 기술사들 하면서 다 배운 내용들이 그대로 나와요. 그대로. 거기에 안전 내용을 좀 더 쓴 거예요. 시공기술사의 답은 무엇이다? 알려드릴게요. 시공기술사는요, 시공유의사항이 답입니다. 따라하세요. 시공유의사항.
시공유의사항.
시공기술사는 시공유의사항이 답입니다. 이거를 간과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답을 쓸 때 공법 같은 것들을 나열을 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시공유의사항에 대한 품질관리사항들을 쭉 써줄 거 아닙니까? 그러면 품질기술사를 딴다 칩시다. 그러면 그건 뭐가 유의사항일까요? 품질관리 유의사항이 유의사항이에요.
유의사항.
그냥 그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말만 바꾸는 겁니다. 똑같아요, 답은. 재밌죠? 그러면 안전기술사는 어떻게 될까요? 안전관리 유의사항.
안전관리
똑같이 쓰고 말만 바꾸는 거예요. 거기다가 몇 줄 정도 추가해 주는 거죠. 기술사라는 게 생각보다 쉬워요. 강의도 쉽습니다. 왜냐? 내가 좁고 깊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선택해서 할 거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걸 강의할 거기 때문에 다 똑같아요. 사지나 오지 선단보다 되려 쉬울 수도 있습니다. 생각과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도 쉬운 시험이 기술사고요. 어찌 보면 기사보다도 빨리 딸 수 있어요. 뭐가 갖춰지면 기사보다 빨리 딸 수 있느냐? 하나입니다. 답을 쓰는 요령. 내가 평소 때 글을 많이 써봤다. 말을 기똥차게 잘한다. 그 말을 글로 표현을 잘한다. 이런 사람들은 유리합니다. 그러면 그런 게 안 되면 어떻게 하느냐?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표현의 가독성을 올리기 위한 핵심 요령. 표, 그래프, 그림, 공식. 이것들로 해가지고 답을 쓰면요, 대충 써도 잘 써 보입니다. 이걸 활용을 안 해. 그러면 영원히 합격 못해요. 글로 꽈득 채우잖아요? 절대 안 봅니다. 한 장당 답안을 채점하는 게 어떤 식으로 채점을 했느냐? 이따가 답안지 걷어서 제가 채점을 낼 건데 이렇게 채점될 거예요. <laughs> 3초, 3초. 볼 수 있는 거는요, 스타일, 대제목, 중제목, 표현의 방법과 숫자가 얼마나 들어갔는지만 봐요.
안 읽어봅니다. 한 줄도. 거기다 애국가를 몇 줄 쓴다고 해도 몰라요. 내가 쓸 게 없다. 그러면 거짓말 치세요. 그냥 서초, 수도, 토목학원 막 거기다 써놓으세요. 괜찮아요. 몰라. 정말 몰라요. 절대 안 보여. 근데 그거 필러라고 하거든요. 그걸 필러. 채우. 그걸 뭐 목숨 걸고 공부를 한단 말이죠. 글을 가득 써놨어. 그러면 그 사람 눈에 어떻게 보이느냐? 핵심은 없고 필러로 찼구나 라는 느낌을 줘요. 그러니까 표, 그래프, 그림, 공식과 공학적인 표현 내지 숫자 이런 것들로 표현된 답안이 좋은 답안이에요. 이거 지금 제가 제일 중요한 얘기 한 거예요. 지금. 이게 핵심이에요. 답안은 이걸로 쓰는 겁니다. 아셨죠? 어떤 걸로 쓴다? 따라하세요. 표, 그래프, 그림, 공식.
표, 그래프, 그림, 공식.
말 빠르죠? 저는 이걸 1000번을 외쳤어요. 여기서 몇 년간. 한 7년 강의한 것 같은데 이거만 한 1000번 정도 쓰라고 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숫자, 공학적 표현이 필러에 들어가도록. 그게 합격 수준입니다. 그러면 서술은 어떻게 썼느냐? 얘는 묻는 말에 답을 하면 돼요. 묻는 말에 답을 하면 되는데 이건 제가 답안을 봐드리면서 따로 설명드릴게요. 아셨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기술사 시험에 대해서, 답안 작성에 대해서, 그리고 차별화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설명하는데 시간이 다 가버렸다. 25분 같네요. 강의보다 어찌 보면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아까 전에 2.5개에서 3.0개를 알고 나머지를 모른다 그랬잖아요. 강의하는 내내 그 1.0개에서 1.5개 모르는 문제에 대한 답을 쓰는 요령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강의할 거예요. 모르는 문제를 접근하는 요령이 있단 말이죠. 제가 그걸 제일 잘해요. 여러분들 문제 잘 만났어. 제가 그걸 만들어 드릴게요.